안녕하세요. 지름길 법무법인 안현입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함에 있어서 서류 준비 가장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개인회생 신청 시 필요한 서류 목록부터 비용까지 영상 만들었으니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제출해야 할 서류는 크게 일 차 서류와 이 차 서류로 분류되는데요. 일 차 서류에 대해 먼저 설명드릴게요. 주민등록 초본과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는 온라인과 무인 발급기에서 발급을 받을 수 있지만 인감증명서의 경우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야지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웬만하면 시간 내셔서 행정복지센터 방문해서 한 번에 일 차 서류를 해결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차 서류는 급여소득자의 경우 재직증명서, 근로계약서, 급여명세서를 회사에 요청하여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일 차 서류 발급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온라인 발급, 두 번째로는 방문 발급입니다. 온라인 발급의 경우에는 무료고요. 방문 발급의 경우 창구에서 직원분께 직접 발급을 받으시거나 무인 발급기를 통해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무인 창구의 경우에는 절반 정도 가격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무인 발급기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행정복지센터로 직접 이동해 보시죠. 저희는 지금 행정복지센터에 방문을 했는데요. 직접 무인 발급하는 방법과 창구에서 방문 접수하는 방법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민등록 등본과 초본을 먼저 한 부씩 발급해 보겠습니다. 무인 발급기의 경우 신분증을 가져갈 필요 없이 지문 확인창에 지문을 대시면 서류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서류는 상세히 발급될 수 있도록 전체 포함을 클릭하셔서 진행해 주세요. 수수료는 서류 발급 비용을 뜻하는데요. 면제 대상이 아니라면 일반을 누르고 진행해 주세요. 이후 증명서 추가를 클릭하시고 주민등록을 클릭하신 뒤 초본 한 부를 발급해 주시면 됩니다. 세대 구성원 중 자신의 이름을 클릭하시고 등본을 발급했던 것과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가족관계 등록부를 클릭하셔서 가족관계 증명서와 혼인관계 증명서를 발급해 주세요. 가족관계 증명서 역시 상세 증명서로 주민등록번호를 전체 공개해 발급하시면 됩니다. 미혼인 경우에도 혼인관계 증명서 발급이 꼭 필요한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총 네 개의 서류를 확인해 주시고 현금 또는 카드로 결제해 주시면 발급이 완료됩니다. 네 개 서류의 발급 비용은 천사백 원인데요. 창구 발급 비용에 비해 절반가량 저렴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창구에서 발급을 해보겠습니다.
따로 직원분께 설명드릴 필요 없이 일 차 서류 목록을 전달드리면 그대로 발급해 주십니다. 인감증명서는 꼭 창구를 통해 발급 가능한 점 기억해 두세요.
어, 이거 서류 다섯 개 뽑으러 왔거든요.
신분증 주세요. 한 통씩 드릴까요? 네. 인감 이거 용도 일반 용도실까요?
네네. 네네.
저희 인감 등록하신 적 없다고 뜨는데 맞으실까요?
아, 네.
증명서 뽑으시려면 등록 먼저 하셔야 되시는데 증명서 뽑는 거는 등록하신 이후에 전국 아무 데서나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도장을 처음에 등록하시거나 변경하시는 거는 거주지에서밖에 안 돼서 이동 가셔야 되세요. 인감 증명서.
아, 알겠습니다.
나머지 거 다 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인감 도장 등록하실 때 만년 도장 그렇게 찍으면 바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안 되고 고무 재질 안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 차 서류를 모두 발급을 해왔는데요. 인감증명서의 경우에는 채권자 한 명당 한 부를 발급을 해주시면 되고요. 부채증명서를 발급하기 위해서 보증인이 있거나 채무가 증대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예비로 다섯 통에서 여섯 통 정도 더 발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감도장과 신분증 사본까지 준비를 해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추천 영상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